당당하게 그 미국 국경을 들어갔는데 그 심사관이 이렇게 손을 내미는 거예요. 뭘 달라는 거죠. 근데 그때 생각이 딱 든 거예요. 여권이 없다. Good morning. 저는 오늘 비자를 받으러 국경을 갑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와, 어마어마하다. 국경도 갔다가 쇼핑도 하고 집에 가는 길에 아이키아 들렀습니다. 제가 한 반년 전에 아이키아에서 산 가구, 조명 이런 게 있는데 환불을 하려고 계속 미뤄왔어요. 계속 트렁크에 싣고 다녔는데 오늘 시간이 나서 이렇게 들렀습니다. 좋은 게 리턴을 1년까지 받습니다. 그래서 늦장을 부렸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피곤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 친구가 국경에 가서 그 비자를 받으려고 갔어요. 저는 ride를 해주러 간 거죠. 국경에 가서 비자를 받는 걸 flagpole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갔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관광 비자를 지금 갖고 있는 상태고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으러 국경을 가는 건데 그 국경 가서 비자를 받는 게 되게 안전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비자 상태가 불안정한데 가서 욕을 했다가 뭔가 그게 잘 안 되면 쫓겨날 수도 있고 얘기를 많이 들어서 국경 가서 비자 받는 거는 우선은 권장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도 그렇기 때문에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요. 그런데 뭐 어쨌든 지금 그 비자, 워홀 비자는 사실 국경에서만 받을 수 있는 거라서 갔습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그 친구가 가지고 있는 서류들이 모두 맞는 같이 확인을 했어요. 뭐 워홀 비자 갖고 있는 거, 그리고 처음 캐나다에서 왔을 때 비자, 그리고 중간에 관광 비자로 연장한 거, 그리고 또 추가로 요구하는 서류를 열심히 잘 준비를 했다고 생각하고 갔죠. 그리고 그 flagpole에 대해서도 검색을 해봤어요. 그게 어쨌든 미국을 갈 때는 미국 immigration을 통과하는 거고 캐나다 들어올 때 캐나다 immigration을 통과하는 건데 캐나다 비자는 돌아왔을 때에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뭔가 미국을 갔다가 와야 되는 거죠. 그냥 캐나다 입국 거기에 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저는 영주권자니까 비자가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영주권 카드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갔죠. 저희가 간 곳은 포인트 로버츠라는 그 델타 아래쪽에 이렇게 삐져나온 땅 있잖아요. 거기를 갔어요. 왜냐면은 그 블레인이나 다른 곳은 더 바쁠 거니까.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포인트 로버츠라는 곳에 갔습니다. 왜냐면 거기 뭐 가봤자 더 이렇게 뭐 시애틀로 갈 수 있는 데가 아니니까 그냥 거기 사는 사람들만 왔다 갔다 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빨리 하기 위해서 거기로 갔습니다. 저는 최근에도 그 넥서스 때문에 국경을 좀 넘어봤고 걱정이 별로 안 됐고 그 친구도 서류를 준비를 잘 했다고 생각을 해서 너무 당당하게 그 미국 국경을 들어갔는데 그 심사관이 이렇게 손을 내미는 거예요. 뭘 달라는 거죠. 근데 그때 생각이 딱 든 거예요. 여권이 없다. 그래서 그 미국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미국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권이 없는 걸 안 거죠. 제가 지금 그 정신이 없었어요. 이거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 국경을 벗어나는데 다른 나라에 가는데 여권을 안 들고 간 거죠. 저도 태어나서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너는 다른 나라 오면서 왜 여권도 안 들고 오냐. 저는 그 순간 그걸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뭔가 그거를 통과해야 미국이니까 아직 들어가기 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미그레이션을 통과를 못한 상황이니까. 근데 그냥 뭐 후진해서 나가면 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입국 거절 프로세스를 또 해야 되는 거죠. 저희를 당연히 그 안으로 이렇게 불러가지고 불러서 이렇게 뭐 손 지문 찍고 그런 걸 했습니다. 그랬더니 왜 안 들고 왔냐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할 말이 없잖아요. 진짜 진짜 그냥 깜빡한 거예요. 깜빡 잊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근데 다행히 거기 뭐 사람이 많지도 않고 그래서 빨리 진행이 되긴 했어요. 한 10분 만에 나오긴 했는데 그 안에서도 또 욕 한 바가지를 먹었습니다. 그 officer한테. 그래서 뭐 아니 너가 이렇게 안 가져와가지고 너 시간도 낭비하고 우리 시간도 낭비한다라고 하면서 저를 혼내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약간 별로 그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별로 안 했어요. 왜냐면은 그냥 이런 일이 되게 누군가에게도 일어났고 그 사람들 그런 거 하는 그 거절하는 것도 입국 거절 같은 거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제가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여권을 안 들고 온 거니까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당시에는 되게 뭐 당황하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예전에 넥서스 받고 그 캐나다로 돌아올 때 넥서스 없는 상태에서 넥서스 라인을 잘못 탔었단 말이죠. 근데 그때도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캐나다 이미그레이션인 거죠. 거기서도 그냥 괜찮다. 전 제가 되게 엄청 큰 실수한 건 줄 알고 되게 미안하다고 막 했는데 그 캐나다 이미그레이션은 뭐 괜찮다 이렇게 넘어갔었어요. 그래서 뭔가 그런 거랑 관련해가지고 우리 민간인이 생각한 것보다는 실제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서 그런 건지 이번에도 별로 막 놀라거나 하진 않았고 그냥 대신에 표정 관리를 잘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괜히 거기서 막 실실 쪼개면은 그런 거 봤잖아요. 그 릴스 같은 데서 보면은 판사 앞에서 실실 쪼개다가 더 혼나고 그런 거 있으니까 더 웃지는 않으려고 노력하고 아, 미안하다 해서 진짜 그냥 깜빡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유턴을 해서 캐나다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하는데 그 남자분이 계셨어요. 그때는.
그러더니 뭐 달래요. 그래서 그 친구는 여권, 저는 PR 카드 이렇게 줬었죠. 주고 나서 이렇게 뭐 해요. Flagpole 하러 왔다라고 얘기하니까 뭐 노란 노트를 이렇게 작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노란 노트를 이렇게 작성을 하는 와중에 그분이 이렇게 농담같이 small talk을 했어요. 뭐 Korean이라고 하니까 자기 와이프가 Korean 드라마 엄청 좋아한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뭐 짜장면을 만들어서 친구들한테 대접을 했는데 그 한국 친구가 맛을 봤는데 그게 되게 좋다고 했다 하면서 그 얘기를 먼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원래 officer들은 되게 이렇게 차갑고 그렇잖아요, 항상. 근데 캐나다 사람들은 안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캐나다, 왜냐면은 그 전에 바로 직전에 미국 officer한테 매운맛을 보고 와서 그런 건지 더 차이가 느껴졌고요. 그래서 그분이 노란 쪽지랑 여권을 줘서 그거를 갖고 안으로 들어갔고요. 그 블로그 검색해보니까 그 비자를 받는 사람이 이외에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했는데 전 그냥 제가 따라 들어갔어요. 왜냐면 그냥 궁금해서. 그 국경에서 비자 받는 걸 제가 본 적이 없고 또 뭐 한 적도 없고 해서, 저는 물론 제가 워홀 때 그걸 받긴 했지만 그땐 공항이었기 때문에 궁금해서 따라 들어갔습니다. 근데 뭐 들어가도 뭐 넌 왜 있냐 뭐 그런 말씀 안 하셨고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저희 말고 다른 한 팀이 더 있었어요. 비자 받으러 오신 분들. 그분들이 먼저 오셔서 그분들이 비자 받고 가고 저희도 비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형도 이번에 워크퍼밋을 받았고요. 잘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런 국경에서 이런 멍청한 일이 있었고요. 그리고 약간 한편으로 걱정되는 게 제가 그 미국 취업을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려면은 TN 비자를 받아야 되는데 결국 TN 비자는 그러니까 오늘은 캐나다 국경에서 이 비자를 받은 거지만 그때는 미국 국경에 가서 비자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미국 officer들이 더 까다롭단 말이죠. 오늘 경험을 한 거로 봐서. 그리고 어쨌든 제 이제 기록에 입국 거절이가 하나 생긴 거잖아요. 기록이. 뭐 사유가 있으면은 뭐 사유가 패스포트 안 갖고 온 뭐 이런 식의 간단한 사유면은 이거를 간단하게 볼지 무슨 말이냐, 그게 TN 비자를 받을 때 영향이 있을까라는 그 걱정이 살짝 되기 시작했는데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뭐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단순 실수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여러분, 국경을 건널 때는 비자를 꼭 갖고 가셔야 됩니다. 아니, 비자가 아니라 여권을 꼭 챙겨 가셔야 합니다. 지금 그 검색으로 혹시 저 같은 사람이 있는지, 그 여권 없이 미국을 입국한 사람이 있는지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어떤 분이 질문을 남겼어요. 여권 없이 미국 갈 수 있느냐? 그랬더니 어떤 분이 댓글로 뼈를 무지막지하게 때립니다. 일반 상식선에서 생각 좀 하고 질문을 하셔야지. 여권 없이 입출국이 가능하다면 미쳤다고 여권을 만드나요? 어느 나라 사람이며 누군지도 모르는데 한국말 할 줄 안다고 한국에 입국시켜주나요?
추가로 미국 입국 거절에 대해서 검색을 하는데요. 미국이 입국이 거절될 때 I-877 서류라는 걸 발급받을 수 있는데 그게 입국 심사과의 대화록, 그러니까 어떤 대화가 있었는지 기록을 하는 게 있나 봐요. 거기서 뭐 난리 피우고 했었다면은 그런 게 다 기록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미국 입국 거절이 되는 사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SNS 포스팅이 문제가 되는 경우, 그리고 뭐 체류 장소 및 체류 기간이 불분명한 경우, 이런 것도 거절 사유가 되네요. 전과가 있어도 그렇고 이전 불법 체류, 그리고 인터뷰 시 불분명한 답변 혹은 거짓말, 이런 게 있네요. 좌우 온도 조절을 다르게 할 수 있거든요. 온도가 올라가면은 현재 온도보다 타겟 온도가 더 높으니까 지금 가열 중이라고 나오는 것 같아요. 빨간 색깔 표시가. 그리고 최고 온도가 8까지네요. 저는 오늘 4로 해놓고 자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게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여기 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얘를 머리맡에 뒀단 말이죠. 왜냐면은 컨트롤러가 얘랑 가까이 있는데 컨트롤러가 이렇게 멀리 있으면은 안 되잖아요. 자다가 온도를 변경할 수 있고, 여기다 두면 문제가 베개에 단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불편한데 나비엔 거는 여기 가운데에 두 개 해주셨고요. 예전 전기장판 같은 경우는 온도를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랑 얘가 아마 그 온도 조절을 하는 거겠죠. 얘는 지시를 하고 얘가 현재 온도를 모니터링하고 그거를 유지하려고 하는 애인데, 그전 전기장판 같은 경우는 이게 하나로 같이 돼 있어요. 각 잠자는 데랑 가까이 있으니까 전자파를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따로 분리를 했습니다. 온도 컨트롤하는 부분과 그리고 온도를 유지하는 이 모듈을 분리해서 전자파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도록 한 것 같아요. 전기장판 그 전기줄이 느껴지잖아요. 이렇게 오돌도돌. 그게 느껴져서 등이 배긴다고 하나? 특히 옆으로 누울 때나 이렇게 팔꿈치 같은 부분이 닿을 때는 이 전기줄이 느껴지니까 불편하더라고요. 잘 땐 이렇게 편안하게 자야 되는데, 근데 얘는 부드럽습니다. 일단 보기에도 이거 아시죠? 다 아시는 재질인데 얘랑 되게 비슷한 느낌의 부들부들하고요. 손으로 했을 때 전기줄이 잘 안 느껴져요. 이게 아마 엠보싱? 이렇게 푹신푹신한 게 있어서 그런 건지 찾았어. 코일이 있는데 그 기존 전기장판 두께보다 훨씬 얇습니다. 그래서 전혀 거슬리는 게 없고요. 이렇게 해도 이렇게 걸리는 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오히려 이렇게 마감 처리된 게 느껴지지 코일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번 여기서 자보려고 합니다. 메트로타운에 와 있습니다. 저녁 약속이 있어서 일찍 왔어요. 아까 점심 먹고 왔습니다. 저희 회사는 공유 오피스를 쓰고 있어서 여기 메트로에도 공유 오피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따가 저녁 약속을 가려고 미리 왔어요. 저 예전에 메트로 살았었는데 그 살았던 동네 다시 오니까 좋네요. 그리고 여기 이런 것들은 없었는데 최근에 생긴 것 같아요. 제가 시험 끝나고 휴가를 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휴가 신청을 했고요. 점심 먹고 여기 운전해서 오고 있는데 매니저가 휴가 관련해서 할 얘기가 있대요. 제가 신청한 거 관련해서. 그래서 막 아, 무슨 일 때문에 그러는 건가 막 별의별 생각을 했죠. 이미 저 호텔이랑 숙소 다 끊어가지고 못 바꾸는데 뭐 일정 있다고 하는 거 아니야 막 오만 걱정을 하면서 알고 보니까 제가 3월이 아니라 2월 달로 날짜를 잘못 신청을 했었더라고요. 오늘 낮에 해가 엄청 떠서 더웠는데 해가 지니까 엄청 바로 또 추워졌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메트로타운 베스트바이를 가고 있습니다. 왜 가냐? 고프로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 옛날에 고프로 샀다가 잘 못 써가지고 환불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샀어요. 고프로가 제가 느꼈을 때 장단점이 있는데 우선 좀 어두운 환경에서는 되게 별로예요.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대신에 되게 작아서 자유도가 되게 좋거든요. 제가 온라인 주문 때리고 지금 베스트바이 왔잖아요. 근데 이게 바로 픽업할 수 있는 게 아니래요. 온라인으로 주문하면은 그게 프로세스가 이렇게 뒷문으로 돌아서 그게 그 아이템이 준비가 돼야지 제가 픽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전시돼 있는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와서 나 방금 30분 전에 주문 때렸다, 픽업하러 왔다 하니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래요. 그래서 메일로 물품이 준비돼 있으니까 픽업하러 와라라는 메일을 받아야지 그 물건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온라인 주문 안 하고 바로 가져갈 수 있는데 제가 굳이 온라인 주문을 한 이유는 제가 예전에 만든 영상 중에 에로플랜 포인트 더 받는 거 있잖아요. 온라인 쇼핑할 때 에로플랜 웹사이트 통해서 하게 되면은 에로플랜 <laughs> 포인트가 더 쌓이고 그걸 하고 싶은 거죠. 아 그래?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오늘 픽업을 할 건지 아니면은 한 2, 3일 있다가 포인트를 더 받을지. 그런 와중에 그 직원이 저한테 와가지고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방금 저기 그 직원이 이거 픽업 하나 했다. 그래서 너 한 15분만 있으면은 메일 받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짜란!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게 카메라만 있는 이게 기본 세트고요. 원래 액세서리 키트가 더 있는 세트도 있는데 저는 그걸 안 했습니다. 안 산 이유는 이번에 고프로 11이랑 오는 키트 중에 스틱이 그냥 일반 삼각 스틱이 아니라 무슨 물놀이 전용 스틱이더라고요. 그래서 안 샀고요. 저는 제가 따로 작은 스틱을 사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딸려오는 SD카드도 용량이 되게 작아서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전 그냥 제 입맛에 맞는 거를 사기 위해서 카메라만 샀습니다. 구성품 보시면은 여기 카메라 자체 하나, 그리고 요거 스틱이랑 연결하는 애 하나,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헬멧 같은 데 붙이는 겁니다. 저는 이게 두 번째 사본 거라서 과감하게 뜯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달라진 게 하얀 배터리입니다. 그전에는 파란 색깔이었거든요. 얘가 그 저온에서 더 강력해졌다고 합니다. 원래 배터리가 저온되면 잘 못 쓰잖아요. 되게 빨리 닳고 그거를 보완한 배터리라고 합니다. Korean language 설정, 코리안 뭔지 모르겠지만 동의.
여기서 핸드폰 앱을 다운받으래요. 그래서 뭐 설정을 하라고 하는데 skip을 할 수 없어서 핸드폰 어디 있는지 열심히 찾고 있었는데 지금 이거 핸드폰입니다. 이거 설정하고 오겠습니다.
잘 못해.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요즘 밴쿠버가 날씨가 좋았단 말이죠. 해가 계속 뜨고 비도 안 오고, 그래서 이제 여름이 오는 건가 싶었는데 역시나 어저께 중국집에서 밥 먹는데 눈이 엄청 쏟아졌습니다. 어제 낮까지만 해도 되게 온도가 따뜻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우박처럼 오더니 나가보니까 눈이 엄청 쌓여 있었어요. 예전에 밴쿠버 날씨는 몇 년 전에만 해도 겨울에는 되게 별로 안 춥고 비는 많이 오지만, 그리고 여름에는 되게 시원한 날씨였는데 점점 여름도 더워지고 겨울은 더 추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때 되게 잘 깨는 편이에요. 제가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깨달은 건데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잠잘 때 잘 깨는 사람과 잘 안 깨는 사람. 잘 깨는 사람은 얕은 잠을 자는 거고, 저도 그래요. 저도 되게 잠귀가 밝아서 자다가 뭐 소리 나거나 빛 같은 게 들어오면 되게 잘 깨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대신 잠이 빨리 들더라고요. 저는 거의 머리 베개 대자마자 5분 만에 잠듭니다. 커피 마셔도 잘 자고. 근데 deep sleep 하는 애들은 잠을 바로 못 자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들은 잠을 한 번에 잘 못 들지만 한 번 자면은 진짜 밤에 누가 업어가도 모르는 그런 거죠. 저는 잠을 잘 들지만 잘 깨는 그런 타입이라서 중간에 깨지 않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면 잠 잘 못 자면은 다음날 힘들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깨지 않는 게 중요한데, 제가 잠 깨는 요인들을 몇 개 찾았어요. 저한테 1번 빛. 빛 중요해요. 빛. 일단은 밴쿠버 콘도들이 창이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해가 엄청 잘 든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도 원래 그 블라인드가 있었어요. 근데 블라인드가 해를 잘 못 막아줍니다. 그리고 겨울은 조금 해가 짧아서 괜찮은데 여름만 되면 막 새벽부터 해가 뜨니까 그때 깨는 거죠. 저는 자야 될 시간인데. 그래서 여기 뒤를 이거 암막 커튼으로 바꿨어요. 지금은 커튼을 좀 덜 쳐서 빛이 이렇게 새 들어오는데 블라인드 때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혹시 빛 때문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은 암막 커튼 진짜 강추합니다. 저는 이거 근데 100% 암막은 아니고 약간 지금 여기도 빛이 좀 새잖아요. 한 80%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그냥 블라인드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2번 소리, 지금도 약간 차 소리 들리시죠? 근데 이거는 약간 저 포기했어요. 이렇게 귀마개 같은 거 하면 잠이 자다가 어차피 일어나면 없어지고 그래가지고 소리는 어느 정도 포기를 했고요. 그래도 밤에는 조금 조용한 편이라. 그리고 또 깼던 게 건조함입니다. 여기 저 항상 이렇게 가습기가 있거든요. 건조하면은 그 코랑 요 입이 마르면서 아파서 깨요, 새벽에. 그래서 적정한 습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온습도계가 있습니다. 조그만 게. 그래서 이게 아, 지금 어떻구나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마지막은 온도예요, 온도. 왜냐면 추우면 저 깨고. 근데 제 전에 살던 집은 바닥난방이었어요. 캐나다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거기는 온도를 올려도 공기가 그렇게 건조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여기는 그거예요. 공기 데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좋은 점은 따뜻하게 하면은 그 공기가 직접 바로 이렇게 데워지거든요. 그래서 즉각적인 온도가 데워지지만 공기가 엄청 또 건조해집니다. 그래서 가습기를 더 틀어야 돼요. 근데 그게 또 한계가 있어요. 가습기가 잘 전체적으로 이렇게 습도를 올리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 밸런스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히터를 되도록 많이 안 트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가습기를 몇 대 돌리지 않는 이상 소용이 없기 때문에 히터를 조금 낮추는 편이고, 겨울에 두꺼운 이불 덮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매트, 온열 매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론토는 어마어마하게 춥잖아요. 그래서 거기 난방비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저는 두 달에 한 번씩 hydro 내는데 100불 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뭐야, 누진세 이런 게 여기도 있잖아요. 누진스, 뉴진스 말고 누진세. <laughs> 이렇게 막 이렇게 확 비싸지니까 거기까지 안 가려고 온열 매트를 틀고 있습니다. 제가 쓰는 나비엔입니다. 나비엔에서 나오는 온열 매트인데요. 일단 얘는 좋은 게 앱이랑 연동이 됩니다. 사실 컨트롤러가 있긴 한데 여기 베개에서 머리를 떼기 싫잖아요. 그리고 핸드폰은 항상 옆에 있는 거니까 앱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그래서 저는 잠자기 전 뭐 30분 전에 켜고 일어날 시간에 끕니다. 그래서 저는 11시에 이게 켜져 있고 8시에는 끄게 자동으로 일어나서 이렇게 뭐 컨트롤러 이렇게 돌리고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자동으로 제가 자는 시간에 켜져 있도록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이게 월화수목금토일. 그리고 또 좋은 게 왼쪽 오른쪽 이게 지금 퀸 사이즈거든요. 저 매트리스도 퀸 사이즈고 저는 잘 때 잘 안 움직여요. 왼쪽 뭐 오른쪽 잘 안 움직인단 말이죠. 그래서 전 한쪽만 켜놓고 잡니다. 왜냐면은 전기세도 아낄 수 있고 한쪽만 키면은 또 두 분이 자는 경우는 이렇게 온도가 다를 수 있잖아요. 원하는 온도가. 그래서 각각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저 갑자기 온도 올렸더니 여기 warning이 떴어요. 너무 뜨겁다고. 이렇게 온도 조절을 좌우를 각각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자기 위해서는 빛, 습도, 소음, 온도 이런 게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가 저 원래 전기장판 쓰면은 이 위에 이렇게 하나 더 뒀단 말이죠. 뭔가 천 그런 거를. 왜냐면은 전자파 걱정되니까. 근데 얘는 전자파도 안 나와서 그냥 이렇게 생으로 써도 되고 되게 보들보들해서 느낌도 좋습니다. 이제 일어나서 출근을 하겠습니다. 어른이 돼서 좋은 거는 게임으로 잠을 깰 수 있습니다. 머리가 난리가 났네. 아, 바람이 엄청 많이 붑니다. 이번 주 내내 추울 거라고 해서 단단히 입고 다녀야겠어요. 방금 전에 저 지금 출근길인데 구독자 한 분 만났습니다. 횡단보도 서 있는데 인사 주셔서 인사를 했습니다. 깜짝이야. 저는 저 원래 미팅룸 잡으려고 했는데 미팅이 3시 정각이 시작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다 3시까지 예약을 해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말이 안 돼. 왜냐면 나는 3시에 미팅을 들어가야 되는데 3시에 그 사람들이 3시 전에 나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뭔가 1, 2분 늦잖아요. 근데 사실 그러면 되게 온라인상에서 1, 2분 동안 멍하니 기다리고 있는 거라서.
Yeah, it technically also needs to be done by the end of March.
This is the only time I can ask.
I just want to let you know I really appreciate the hard work that you're doing. Thanks for all you do.
I am having fun. 끝났고요. 저는 매니저랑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미팅을 합니다. 내가 이번 달에 뭘 했고 다음 달에 뭘 하겠다. 일단 지금 여기가 너무 더워서 그래서 나가야겠습니다. 나가서 오늘은 미팅도 했으니까 이제 시험 공부를 진짜 해야겠어요. 지금 며칠 남았지? 몰라, 한 3일 남은 것 같은데 아마 전날 밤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How's your day going? I'm great, thank you for asking. I posted an hour ago. Okay, I'm gonna ask you a few questions, but if it's too much details, you don't need to answer, okay? Yeah, you explained you're in school. WorkSafe is sending you a school. That's very nice. So which school is it? Oh, so you are getting degree from the school, and then they expect you to get a job after the school. They financially support you until you get a job. Where are you living in now? Do you have to go to school?
Online. You can spend all your hours with your son because people have to give a 1 month notice to current landlord. But since you're living with your parents, you don't need to. So let me explain. So I'm renting out this place. Is gonna moving out on March 31st. Strata is included, which is a gas. You only need to register for your BC Hydro internet. So that's all you need. FYI, there's not parking lots, it's only for visitors parking pass. <laughs> That's good. People call it one bedroom then, but I didn't want to call it a room, but I used it as a room. Yeah, you're right. And I got a job in downtown. That's why I moved out. Yeah, that's why I'm renting the place. And what else? I'm gonna support everything I can for tenants. If you need anything, I'm gonna do all of my responsibility as a landlord, but that's all I can do for you. <laughs> If you have, you can email me or you can text me. Yeah, sure. Sounds great. Oh, bye now. 글을 올렸거든요. 한 2시간? 1시간 전? 좀 전에 올렸어요. 사진이랑. 근데 연락이 한 명이 왔어요. 이분은 여자분이시고 3살 난 아들이 둘이 집을 구하고 있고요. 지금 학교를 다니는데 정부 지원으로 학교를 다니고 있고 정부에서 job을 구할 때까지 학교도 보내주고 직장을 구할 때까지 돈을 이렇게 매달 준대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개념을 처음 들었기 때문에 네, 좋네요. 그래서 일단 얘기가 잘 됐고요. 일단 그 사람이 나가는 날 집을 보러 오기로 했습니다. 사람 구하는 게 너무 순조로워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laughs> 세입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문제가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아빠가 이제 나간다고 notice를 줘가지고 글을 올렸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렌트비가 좀 올랐습니다. 근데 물론 그분이 지금 살고 있는 세입자가 집을 안 보여준 거라서 한 달을 공실을 둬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렌트비가 조금 올랐으니까 이렇게 보상이 될 것 같아요.